할렐루야. 네, 저는 제가 대한민국에서 73년 살았는데 여기는 처음 와봤습니다. 전 세계의 80개국을 다니면서 민족과 세계를 복음화하는 그런 슬로건을 가지고 전 세계 방방곡곡 군군 면면촌촌 복음을 전하러 다녔습니다. 한 달에 하루에는 한 주간에 두 주간에 두 번씩을 교회를 맡아서 설교를 하고 지금까지 부흥의 인도를 1500번 정도를 했습니다. 지금은 바빠서 한국기독교총연합회 대표자이기 때문에 부흥의 집회를 안 가는 것이 아니라 못 나갑니다. 시간이 하도 쫓겨가지고요. 그렇게 시간이 바빠요. 그런데 제가 한 80개국을 돌아다녔어도 세상에 수많은 나라를 다 가봤어요. 그런데 대한민국보다 좋은 나라가 없습니다. 그런데 아직도 대한민국에서 못 가본 데가 너무 많아요. 세상에 내가 여기를 태어나서 처음 왔다니까요. 그러니까 얼마나 못 간 데가 많습니까? 예? 많아요. 제가 우리 오다가 우리 제 비서한테 여기가 어디쯤이냐 그러니까 그 사람이 목사님 제 고향이 충청도입니다. 바로 옆에 서산입니다. 그래요. 그래서 처음 왔는데 또 우리 홍 목사님도 이번에 제가 만나 뵈었는데 아주 겸손하시고 정말로 한국에 존경받을 만한 그런 훌륭한 목사님이시더라고요. 예, 그런데 이렇게 훌륭한 목사님을 또 내가 인제 만났습니다. 만나고 나니까 종씨예요, 저하고. 그런데 제가 학렬이 높아서 제자 학렬인데 우리 목사님은 표자 학렬이라고 저한테 할아버지라고 그럽니다. 그래 제가 떠나신 후로 제가 약력 소개서를 보니까 저보다 나이가 위에요. 근데 저보다 한참 젊게 보이시잖아요. 예. 야, 그래서 내가 오늘 이야기하기를 이렇게 경치 좋은 데서 사시니까, 그리고 사시사철 기도만 하고 사시니까 저렇게 늙지 않으시나 보다. 제가 그런 생각을 했어요. 저는 암에도 3번이나 걸렸고 한 달 전에도 제가 심장 수술을 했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 와 이렇게 있어요. 예, 그런데 뭐 병이라고 병이라고 생긴 것은 안 걸려본 것이 없어서 저는 강남금식기도원에 최자식 목사님이 기도원을 세워놓고 제가 그곳에 가서 40일 금식을 했어요. 젊을 때죠. 지금으로부터서 30년 전입니다.
40대 초반에 제가 40일 금식을 했어요. 39일 금식했는데 최자실 목사님이 예수님이 40일 금식했으니까는 하루를 하지 말아라. 그래서 겸손해진다. 그런데 39일 금식하고 나서 하루를 고민하고 생각하고 생각하다가 하루가 지나가 버렸어요. 그래서 40일이 돼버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최자실 목사님한테 어머니 어머니 하는데, 제가 그래서 그때부터 인연이 돼가지고 최자실 목사님은 안수하고 나는 설교하고 동남아 세계를 다니면서 복음을 전했어요. 저는 설교하고 설교 끝나면 그분은 안수를 하고, 이래서 파트너가 돼가지고 제가 복음을 전하고 다녔습니다만은, 그분이 급성 맹장에 걸려가지고 저녁에 12시에 넘어서 워커힐에서 사시는데, 방안을 네 구석을 갈고 다니면서 아프셔가지고, 그래가지고 저녁 12시가 넘어서 저한테 전화를 하셨더라고요. 통행금지가 있을 때인데, 홍 목사 내가 죽게 됐다. 무슨 소리요? 그랬더니 내가 지금 배가 이리 아파서 살 길이 없어. 내가 천호동에 있는 그 워커힐에 그분이 사실 때인데 천호동에 있는 무슨 병원으로 내가 지금 실려가는데 빨리 와서 나를 위해서 기도 좀 해다오. 그래서 제가 그때 굉장히 교통이 나빠요. 12시 통행금지가 넘으면 오도 가도 못 한답니다. 그래서 제가 거기를 갔어요. 가니까는 그 천호동에 있는 강성병원이라는데 수술을 끝마쳐가지고 지금 나오더라고요. 이 진단실에 막 나와요. 피가 막 질질 흘리고. 그래 내가, 근데 이 양반이 건강하신 분이라 수술을 했는데 눈을 뜨고 나오는데 깼어요. 눈을 떠가지고 자기 피 묻은 손으로 내 손을 꼭 잡더니 자기 배에다가 딱 손을 얹어요. 나 손에서 목사님 기도해줘. 그래서 내가 간절히 기도를 했는데, 근데 알고 보니까 이분이 수술을 의사한테 물어보니까 맹장염 수술한 것이야. 다 터져가지고 복막염 수술을 했어요. 복막염 수술을 끝냈는데 수술을 일단 뚜껑을 덮었는데 의사가 나를 보자니 아들이냐고 그래요. 그래서 내가 아들이라고 내가 그랬어요. 그때 조영기 목사님도 또 김성애 그 사모님도 오시기 전이야. 제일 먼저 나를 불렀어요. 수술을 들어가면서 나를 불러. 가족들이 성광이하고 모두 다 있는데 자기들 안 부르고 나를 불러. 그렇게 내가 잘 모셨습니다. 근데 내가 가니까 아들이냐고 그래서 내가 아들입니다. 그랬더니 보호자 사인하라고 해서 내가 사인하고, 그러고 보니까 큰일 났습니다. 우리 병원에서는 안 되겠습니다. 왜요? 그랬더니 아내가 암이 생겼다 이거야. 암이 생겨서 일단 복막염 수술만 하고 봉해놨으니까 암 수술을 해야 됩니다.
그래가지고 그분이 나중에 이제 세브란스 병원으로 가가지고 이제 수술하고 이제 그랬었는데, 참 그런 생각이 여기 오니까 갑자기 나는 거예요. 왜냐하면 제가 그때 기도원 집회를 많이 다녔어요, 그 당시는. 근데 오늘 우리 홍 목사님이, 제가 심장 수술하고 난 다음에 갑자기 감기가 걸렸어요. 감기가 걸리니까 심장 수술한 사람은 감기약이나 이런 약을 못 먹어요. 전혀 못 먹어. 그러니까 가도 약을 안 줘요. 심장 수술했다고 그러니까는 병원으로 가라고. 그래서 그 수술한 병원으로, 세종병원에서 제가 부천 세종병원에서 수술했거든요. 그 갔는데, 목사님 다른 약 먹으면 큰일 납니다. 큰일 납니다. 약을 안 줘요. 뭐 열이 오른다. 그럼 막 기침이 막 그렇게 심하게 나는 거예요. 기침이. 기침이 멈추지를 못해. 그런데 우리 홍 목사님이 저를 만나시겠다고 우리 한기총으로 찾아오신 거예요. 이 물 먹어도 돼요? 아무리 기도원이라고 고프라도 갖다 놓지 세상에. 홍 목사님하고 비슷하게 생겼네, 이분이. 그래서 제가 목이 아파가지고 너무 아프고 기침이 나와가지고. 그런데 우리 목사님이 저보다가 선배 목사님이고 할아버지 목사님한테 내가 기도를 좀 받으랍니다. 그래서 제가 무슨 기도냐고 했더니 아니 지금 아파 죽겠는데 감기도 나오고 기침이 걸려가지고 약도 못 먹어, 약을 못 먹는 거야. 죽는데 목사님 기도해 주십시오. 그래서 썼더래요. 그래서 내가 등에 손을 얹고 하나님, 초락 기도원이 정말로 부흥되고 한국의 유수한 기도원이 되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를 마쳤어요. 다 끝나고 나니까 이 어른이 목사님, 제가 목사님 기도 한번 해드리면 안 될까요? 그래서 무슨 뜬금없는 소리야 또. 그랬더니 제가 하나님 받은 은사가 있습니다. 아 그래? 나도 성령 운동한 사람이니까 나 기도 좀 해주시오. 어쨌습니다. 목사님의 목에다가 손을 딱 놓고 기도하는데 여러분, 그 후로 기도 끝난 다음에 목사님 가셨는데 그때부터 기침이 또 할렐루야.
내가 목사님한테 이야기 안 했어. 오늘 여기서 써먹으려고. 예. 기침이 뚝. 그래서 내가 너무 감사해서 우리 집 사모님이 그래요. 목사님, 저는 이게 기침을 안 하시네요. 그래서 내가 안수 받았어. 누구한테요? 그래서 당신 이름 얘기 내가 잘 몰라. 우리 종씨야. 그래서 한기총 오셔가지고 나 안수했는데 그때부터 목에 기침이 뚝 끝나버렸다. 내가. 근데 그 후로도 목이 지금 쉬어가지고 풀리질 않잖아요. 그래서 내가 우리 집사람한테 그래서 아니 근데 뭐가 기침할 때 목 쉰 것도 같이 기도해 주라고 그럴 텐데 그 말을 안 했는데 이 목만 나와버렸네. 내가 그래서 이 기도원이 은사가 충만한 기도원 되기를 바랍니다. 성령 충만한 기도원 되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항상 모든 것은 참 한국교회가 지금 너무너무 혼란스러워요. 왜 혼란스럽냐? 교권주의자들, 수구 세력들. 교회가 커버리니까는 눈깔에 보이는 것이 없어. 그래가지고 모두가 다 지 비유에 안 맞으면 이단이라고 떠들어대. 지 비유에 거슬리면. 은사만 나타나면 저는 이단이라고 그래. 응? 벙어리가 말을 하고, 응? 소경이 눈을 뜨고 귀머거리가 열리고 폐암이 고쳤다면 그 기도원 가라는 것이 아니라 가지 말라고 그래. 이단이라고. 누가 그러느냐? 교권주의자들이. 지 비유에 거슬리니까. 이것이 은사가 없어졌다. 아닙니다. 은사가 없으면 기독교가 아니에요. 응? 은사는 2000년 전에나 지금이나 변함없이 일어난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변함없이. 응? 저도 많은 은사를 가지고 있어요. 내가 암에 걸린 모든 것들은 내가 기도로 다 나았어. 응? 내가 강남 금식기도원, 나 축사 이렇게 많이 해도 되는 거예요? 응? 축사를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간증을 하고 있는 거야. 내가 강남 금식 기도는 내가 한 달에 한 번씩 두 번 오라기도 못 갈 시간이 없었어. 한 달에 한 번씩 내가 20년을 지금 거기를 다녀요. 오산리 기도원 내가 20년을 다녔어요. 한 달에 한 번씩. 그 왜냐? 그 기도원을 위해서 간 것이 아니라 내 영성을 위해서 갔어요. 펄펄 뛰고 기도하고 쫓아다니고 안수하고 그래야 내 영성이 살아나니까. 그렇게 바빠도 내가 한 달에 시간을 쪼개가지고 막 쪼개가지고 그래서 기도원에서 내 스케줄을 다 맞춰요. 매달 매달 화요일 오전 11시 딱 정해졌어요. 강남에서. 그냥 그 스케줄 딱 맞춰요. 그 내가 기도원에서 내가 그래서 작년에 제가 암에 걸려가지고 사형 선고를 받았어요. 그래서 내가 이 기도원을 내가 2014년도부터서 매주 화요일 여러분이 나를 못 볼지도 모릅니다. 내가 사실은 무슨 병이라고 말을 하지만 내가 암에 걸렸어. 수술을 하게 되더라도 건강하지 못해서 회복되지 못해서 어쩌면 못 오게 될 거예요. 어떤 사람이 막 울어요. 그랬거든요. 그러고 내가 1월 첫째에 난데없이 나타났어요. 아, 매주 화요일 날 1월 첫째 오는 사람들은 매주 화요일 날, 매달 화요일 날 오는 사람들 내 단골 성도들이야. 아, 한 2,000명 이상이 박수를 치더라고. 제가 살아서 왔다고. 네? 다음 주에 혹시라도 모르니까 기도해 주세요. 강남금식기도원에서 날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들이 몇천 명이 돼버렸습니다. 기도를 내가 살았어요. 여러분, 기도원이 불 떨어지면 현대 기도회가, 현대 목회가 역사가 일어납니다. 가정이 불 떨어지면 여러분 그 가정이 삽니다. 개인이 불 떨어지면 그 가정이 삽니다. 예. 조용한 가정 마귀만 역사합니다. 조용하면 성령이 말하는 것이 아니라 사단이가 말하게 돼요. 찬송소리가 나오는 가정, 예? 불같은 은혜의 기도소리가 나오는 가정, 그런 가정 어떤 어려움이 찾아와도 어떤 고통이 그 가정에 찾아와도 나는 이겨낸 것을 제 목회 40여 년 동안 봐왔어요. 할렐루야. 제가 간증은 그거예요. 기도하는 사람치고 망하는 거 못 봤다. 기도하는 사람치고 아무리 바닥을 쳐도 언젠가는 일어나더라. 제가 간증이에요, 여러분요. 그리고 아무리 경제적으로 어렵고 힘들고 고난이 역경이 찾아와도 기도를 쉬지 아니하면 하나님은 반드시 그 사람 삶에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시고 일어날 역사를 주시더라. 할렐루야. 헬라의 소마라는 말이 있어. 소마. 무슨 말? 영으로 산다 말이에요. 소마. 삭스. 똑같은 하나님에도 육으로 사는 사람이야. 여러분, 오늘 여기도 육으로 산 사람이 있어. 예수의 사람이기 전에 우리 한번 따라서 합시다. 예수의 사람이기 전에 성령의 사람이 되자.
아, 여기를 봐. 왜 여기 두 사람을 봐? 헛거야, 헛거. 벌써 여기 와서 육의 사람이 있어. 중계하는데 이 두 사람 헛거. 여기 못 들어 왔다 갔다 해. 여기서 말씀 전하는. 나는 집회 때 말씀에 왔다 갔다 난 죽여. 카메라 명이 뭐 다 때려쳐버려. 말씀한테는 말씀에만 딱 일심으로 들을 때 그때 역사가 일어나는 거야. 앉았다고 기적이 일어난 줄 알아? 무릎 꿇었다고 기적이 일어난 줄 알아? 한 시간 기도했다고 기적이 일어난 줄 알아? 말씀 앞에 꼬부라질 때 그때 역사가 일어나는 거야. 그러니까 말씀 들을 때는 다른 거 보지 말고 왔다 갔다 하지도 말아요. 가만히 그 말씀만 들어야 돼. 응? 그러니까 이 말씀 속에서 하나님 역사가, 다시 말하면 똑같은 예수를 믿고 예수를 믿어도 무슨 사람이 된다고 해서 성령의 사람. 다시 한번 성령의 사람이 되자. 성령의 사람이 돼야 돼요. 성령의 사람이. 성령의 사람이 안 되면은 예수의 사람은 모두가 예수 믿어서 예수의 사람이에요. 예수 믿는 사람은 성령의 사람이 되라 이 말이야. 응? 예수님은 지금 여기 안 계셔. 응? 예수님은 2000년 전에 사도행전 1장 12절에 승천하셨어, 하늘로. 응? 승천하실 때 제자들이 바라보고 있는데 천사들이 와서 그러잖아요. 갈릴리 사람들아, 너희가 어찌하여 하늘로 올라가신 예수를 너희가 바라보느냐? 바라보신 예수는 바로 그대로 너희가 본 그대로 다시 오시리라. 예수님 다시 오셨어요? 뭘 아멘이요? 오셨어요? 안 오셨어요? 대답을 확실해요. 오셨어요? 안 오셨어요? 아직 안 오셨단 말이에요. 아직 안 오셨어. 우리는 누구를 기다리죠? 다시 따라서 다시 오실 예수. 다시 오실 예수를 기다려요. 메시아는 이미 과거에 왔었고 지금은 다시 오실 예수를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 오시게 되게 되면 여러분, 에? 지금 우리가 거울로 보는 것처럼 다 그냥 다 쓸데없는 거예요. 예수님 오시면 직접 보면 직접. 그러니까 우리가 주님이 오시는 그것을 지금도 학수로 낮에나 밤에나. 지금 부흥이 아닙니다. 축사예요. 언제 오실지 몰라. 우리 주님이 낮에 밤에 오실지 밤에 오실지 우리는 오직 기다리는 마음, the wait, 기다리는 마음으로 사는 거예요. 그런데 그 예수가 성령을 통해서 우리에게 마지막 말세에 주님이 오시지 않는다 할지라도, 그때까지는 안 기다린다 할지라도 오늘 밤에라도 우리가 기다리는 그 예수 내 심령 속에 오시기만 하면 기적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나는 이 초락 금식 기도원이 이와 같은 기적의 동산, 멋진 능력의 동산, 또 은사가 불같이 충분하신 우리 홍 목사님을 통하여 앞으로 자주 내볼 테니까 두 홍 목사를 통하여 박수 한번 쳐요. 어? 내가 이제 홍 목사님을 도우러 온 것이 아니라 내 영이 살기 위해서 내가 한 달에 한 번쯤 내가 기회를 볼 테니까 잡아봐라. 어? 성령의 불같이 뜨거운 역사가 여러분의 가정과 신앙과 직장과 사업장과 모든 것에 나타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30주년 새롭게 시작합니다. 우리 교회가, 제가 우리 몸된 교회가 작년 재작년에 30주년을 맞이했어. 그래서 30주년 맞이해놓고 후계자 목사가 뭐라 하냐면은, 지나온 30년, 앞으로 미래의 30년 그러더라고. 그래서 나는 지나온 30년 그러니까 나를 지워버린다냐 그랬거든. 그랬더니 지우지 않고 지나간 30년을 승화시켜서 앞으로 30년, 새로운 비전의 30년, 미래의 30년, 미래의 30년 꿈을 꾸세요. 이 천막 같은 이 예배당이 없어져 버리고 여기다가 현대식 건물을 쫙 올리고, 할렐루야. 저 십자가는 이제 그 무슨 아까 버드나무라고 그래서 오동나무라고 그랬어. 뭔 십자가? 단풍나무가 키가 이만큼 커가지고서 세계 유네스코에 등록할 만한 그런 십자가. 그리고 각 지역마다 아름다운 부속 성전을 지어서 세계 유일무이한 그야말로 세계사에 빛나는 기도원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하합니다. 할렐루야.